어?
반갑습니다, 팽.
카운터 보는 사람 납치한 것 같다, 팽.
그래서 호스표를 뽑고 좀, 아, 여기 아니구나.
<laughs> 뭐 보내주겠다, 팽.
아, 뭐 혹시 입주를 원하시나요, 팽?
저 사과잼이 보고 싶은데 사과잼 안 나온다, 팽. 이거 맞냐, 팽? <laughs> 이게 맞냐, 팽.
어... 아이고, 아쉽게도 백 연 차에서 사과잼 뽑으신 분도 계셔서
음. 아,
<laughs> 약 백칠 연 차에서 겨우 뽑고 오열하신 분도 계시거든요, 팽.
어. 아, 거의 백만 잼코인을 사용한 거다, 팽?
그렇다, 팽.
아, 내일 시도해봐야겠다, 팽.
완전 랜덤 확률이다, 팽.
아,
좋은 하루 되시고 꼭 뽑길 바라겠습니다, 팽.
알겠다, 팽. 좋은 하루 보내라, 팽. 진짜 찐막 한번 할까?
에? 사과잼이 또 안 나.
어? <laughs> 아!
빨리 빨리 다음 도전, 다음 도전, 다음 도전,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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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reroll, 빨리 reroll. 이럴 시간에 이럴 시간에 사과잼 차임 지나감.
아! 아! 아니!
아니, <laughs> 이거 말이 안 되잖아 이거.
아니, 환불, 환불해주세요!
에이, 그런 서비스는 없어요, 팽.
환불해줘, 환불해줘, 환불해줘!
자세한 건 동사무소에 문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아!
언제쯤 성공하냐, 팽.
아, 환불해줘!
아, 이거 락소 온더락 선물이다, 팽. 락소는 한잔해라, 팽. 정판나 감사하다, 팽. <laughs>
아, 진짜.
아직도 못 뽑았대요.
세 번 남았다, 기회, 팽.
빠르게 빠르게 사면 reroll, 빠르게 사면 reroll.
오케이.
또 만났다 망.
<laughs> 반갑다, 망.
저기서 입원하고 오니까 조금 마음이 조금 편해졌다 망.
편해졌냐, 뭐. 나 마지막 단차 남아서 한 번 더 해보겠다, 뭐.
편해졌다 망.
안녕한가 츠츠?
나.
아직 찾고 있냐 츠츠?
아, 오늘 가자 대장의 왕이다, 트트.
<laughs>
와!
안녕하세요. <laughs>
소식 들었나?
제가 제가 갑자기 사람들이 엄청 많이 몰려와 가지고 기다리고 있었다고 사람들이 막 저한테 선물 공세를 하는데 갑자기 납치를 당해서요. <laughs> 너무 무서워요. <laughs>
아, 구해준 건가 그랬어?
아, 그런 것 같긴 해요. <laughs>
아, 저 지금 삼십 년 차에 달했어.
아, 진짜요? 저 뽑으시려고 그렇게까지 하신 거예요?
나 지금, 네, 삼십 년 차에 달했어.
<laughs> 그 그러면 이사 바로 가면 될까요?
삼십만 원짜리 사과잼. 네? 아, 이사 말하래 했어.
잠시만요. 이사 갈게요. 그랬어.
아, 이사 말하래 했어.
감사합니다. 그래서 아 이렇게 이렇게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. 아 이럴 때마다 너무 감동받아요. 저 그래서.
아, 진짜 찾으려고 어, 거의 한 이, 삼 일차 때부터 각쓰고 있었다 그랬어.
아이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근데 그동안 어째 한 번을 안 오냐 그랬어.
감사합니다. 아이 그 이상하게 사람들이 저를 원하는 사람들한테만 잘 안 나오더라고요, 제가.
선물 공세를 받다가 도망친 거다 그랬어.
제가 도망치고 싶지 않은데 이렇게 됐네요, 그래서.
와우!
아!
어?
Cause you are my girl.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. And
혹시 이 영상 어떠세요? 아니면 이 영상은 어떠신가요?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